문화 서밋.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아멘. 오늘은 문화 서밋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눕니다. 문화 서밋은 로마 복음화에 쓰임받는 것입니다. 문화 서밋은 빛의 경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십사 시 누릴 수 있는 것이 문화 서밋이며 이것이 이십오 시와 영원이 됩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사탄은 열두 가지 전략을 가지고 인간을 함정과 틀과 올무에 빠지게 했습니다. 열두 가지 문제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왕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단의 나라입니다. 세상 나라는 여기에 심부름하는 것입니다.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에 빠진 자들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관례대로 회당에 들어갔습니다. 중요한 일꾼을 만났을 때 회당에 함께 들어갔습니다. 회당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석 달 동안 담대히 설명했습니다. 이것이 서밋의 축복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무엇이 되고 안 되고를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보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복음의 사명을 가졌는데 병이 들었다면 병이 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이자 약속이 세계 복음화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놀라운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아멘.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아멘. 신자와 불신자가 이 땅에 함께 살지만 하나님 자녀의 배경은 하늘 보좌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나의 배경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주 하나님, 참된 서밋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를 감당하며 빛의 경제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